네, 안녕하세요. 태양TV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픽셀건. 자, 여기서 어떤 맵을 할까요? 황제와 군전, 황제의 궁전. 오, 여기 뭔가 이름이 좀 기네요. 네, 포인트 캡처 모드로 황제의 군전, 황제의 궁전 해볼게요. 무슨 이름이 이따구로 엄청나게 길게 해야 하냐? 너무 어려운데요, 이름이? 지금.
바지락 그 밑에 바지락 그대로 턱에서 그대로 밑에 만드는 거야.
오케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저희 팀이 이기고 있죠.
그 찌개용지 용기에 거기다가 물 찬물을
이기고 있다. 이기고 있다고 한다.
바지락 밑에 찬물 한참 붓고 그다음에 바지락 썰어놓은 다음에 바지락을 밑에 뚜껑 열리거든. 그 바지락 다
오케이. 너 이제 죽었어. 오케이. 킬.
바지락 물 끓여야 돼.
자, 여기서, 포인트 캡처 모드 아시죠?
그리고 그 차돌박이하고
이 포인트 캡처 별을 킬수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바지락 뚜껑 바지락 끓여서 만들어.
포인트 캡처예요, 말 그대로. 오케이, 아! 아, 뭐가 오케이야, 죽었는데. 오케이가 아니건. 이건 뭔가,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순식간에 역전 당해버리는 클래스. 아, 친구야, 뭐하냐. 이게 바로 그런 거, 뭐야, 나도 실수했네. 자, 2대1이다, 이놈아. 다구리는 장사 없다라는 거 못 들었나, 이놈아. 아, 잠깐만, 내가 다굴 맞는데? 아, 진짜 다구리에 장사 없다. 진짜 속담 싫어? 아, 역전당했습니다, 지금. 아, 오케이, 이거라도 차지하자. 오케이. 아니, 진짜, 오니, 아니, 진짜, 오니, 진짜. 아! 아니, 이 녀석들 진짜. 아니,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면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제작자님, 게임이 쓰레기예요. 왜, 너무, 너무 쓰레기잖아요? 네, 사실 뻥이고 엄청 재밌습니다. 아, 진짜. 아, 고만해라, 이 녀석들아. 고만해라. 제발 고만. 아, 적군 아니구나. 고만해라, 고만해라. 아, 사냥부 쪽이네.
아, 누구야? 어떤, 아, 저! 제작자님, 보고 계시죠? 이 정도면 보고 계셔야 됩니다. 픽셀건 제작자님, 이 맵 너무 어려워요. 이름도 어렵고, 맵도 어렵고. 이름도 어렵고, 맵도 어렵고 하니까. 야, 친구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들킨다고, 친구야. 친구 바보니? 너 포인트 개수 한두 번 해봤니? 아, 저 팀원, 진짜, 저 팀원 때문에 저 팀원 탓은 하지 마시다라는 교훈을 얻었다. 아, 진짜. 응. 잠깐만. 저기, 파란색 몇 프로 차이거든. 잠깐만. 빨간색 몇 프로 차이다. 왜 안 터지냐? 오케이. 주워먹기 클래스. 오케이. 땅 주워 먹어라. 아니, 진짜! 아, 나 진짜. 여기 현질러들 진짜. 현질러, 진짜. 아니, 진짜, 현질하지 맙시다. 아, 저 현지충 진짜. 아, 저. 아, 왜 군종 환자에, 군종 환자에만, 왜 현지충이 나오냐. 아따, 진짜. 개 짜증나네. 응. 아, 잠깐만. 이거 진짜 개 짜증 날만 하네. 지금 헤비 철가보, 쟤다가, 펫, 개에다가. 아니, 무슨. 여러분, 현질하지 맙시다. 공평한 경기를 하려면 현질을 안 해야 합니다. 아니, 진짜 너 중화기 쓴다? 나도 중화기. 아. 아따, 진짜.
아따. 오케이! 아, 이미 내가 차지했구나. 도와줄게, 친구야. 무빙! 무빙! 가자. 튀어! 튀라고! 자매 패러디. 아다, 진짜, 아다, 진짜, 아다, 진짜. 오케이. 역전 가나요? 역전 갑니다. 이게 바로 신통한 역전. 오케이. 아, 누구야? 너 지금 페스트 데스가 지금 어디서? 오케이, 팀 캐쳐 나이스. 오케이. 이제 엄청 빨리 올라갑니다. 따라잡아야 되는데. 어차피 빨간색 보인다. 몰래 지나가 버리기. 있기 없기 어있기. 아, 패배. 아, 그래도 역전은 불가능? 아, 그래도 역전은 불가능이네요. 너무 아쉽다. 또 합시다. 저는 근데 포인트 캡처 모드 알죠? 다 알텐데 포인트 캡처 모드에서 포인트 있죠? 이걸 제가 킬수인 줄 알아가지고 이게 아 진짜 아 현질! 현질 너무합니다 진짜. 아, 진짜 현질. 이럴 거면 픽셀건 왜 합니까? 아니고 픽셀건은 해야지 그래도. 이럴 거면 군정, 환재, 공정, 포인트 캡처 모드를 왜 합니까? 현질로 너무 많은데 어시스트 나이스. 아, 현질 안 한 사람들과 싸울 수 없나? 아, 그러고 싶은데. 어! 아, 그래도 내가 좋아. 내가 이겼어. 왜 그런지 알아요? 둘 다 러브샷 했는데 제 무기가 더 안 좋았어요. 네. 제 무기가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러브샷 했는데 내 무기가 더 안 좋았는데 러브샷 당했다. 그렇다면 제가 실력이 한 수 위입니다. 아, 진짜 현질러. 아, 진짜 너 집, 너.
아, 나 진짜 짜증나네. 뭔가 하면 할수록 짜증나요. 느껴보니까. 오, 오케이. 잠깐만요. 아, 저 자식 진짜. 아, 질 것 같은데? 이미 졌지만, 이미 질 것 같지만, 이번에 완패할 것 같은데? 완전한 패배. 먹어라! 제발 먹어라요. 먹어라예. 먹어라요. 아! 아, 지금 200대 900? 이거 미쳤구만. 잠깐만요. 전 이제 현질러들만 두드려 팹니다. 누구를 두드려 팼냐고요, 현질러. 아, 패배. 아, 패배했어요. 아. 뭐 일단 그렇고, 군정 환제, 아니, 뭐지, 아, 군정 환제, 아니, 뭐지, 저거 뭐지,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황제 궁전, 황제 궁전, 진짜 어렵습니다, 맵이. 오, 맞네, 맞네, 맞네. 맞춤법 틀리지 않았어, 나이스. 자, 황제의 궁전, 황제의 궁전. 이거 진짜 어려워요. 제가 느껴본 결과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안 어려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저로서는 어렵습니다. 이제 이거 하지 맙시다. 저로서는. 자, 그럼 안녕.